천사를 보았어요. 아침에 천사를 봤어요. 천사를 보니까 뭐 날개 피고 뭐 날아간 <laughs> 천사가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찬양 부르고 순간순간 하는 그 모습이 천사와 같이 아름답더라고. 예, 천사같이 아름답더라고. 아침에 우리 선교사님이 사모님, 그리스 사모님을 데리고 문 앞에 딱 들어오는 걸 제가 얼른 가서 잘 오셨다고 빨리 오시라고 하는데, 우리 그리스 사모님의 얼굴의 모습이 그렇게 해맑고 행복하고 편할 수가 없어. 내가 천사를 봤다는 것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 속에서 그 해맑은 그 모습이 그 천사의 모습이 아니겠어요? 아무쪼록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만나고 살아갑니다. 이제 연세들이 다 계시다 보니까 걱정을 해요. 무슨 걱정? 돌아가실 걱정. 이러다가 꼴까닥 죽는 거 아니야? 갑자기 나 죽으면 어떻게 되지? 사람은 누구나가 다 죽습니다. 안 죽으면 안 돼. 죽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세상의 모든 사람은 나부터도 더 오래 살려고 그러지만 언젠가는 가서 우린 다 죽어요. 어떤 글에 보니까 믿음의 성도가 죽기 전에 세 번 껄 한다는 거야. 껄, 껄, 껄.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믿음의 식구도 죽기 전에 껄, 껄, 껄 그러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껄이냐? 내가 좀 더 이웃 사람 사랑하고 살걸, 용서하고 사랑하고 살걸. 그런데 괜히 한평생 왔다가 아무것도 안 돼 미워서 죽겠어. 꼴도 보기 싫어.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사람 꼴 보기 싫을 때 주님도 나를 향해서 나도 너 꼴 보기 싫어, 그렇게 해요. 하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뭐요? 사랑이라 그렇잖아. 지옥 갈 백성 하나님이 사랑해서 천국 백성 만들려고 예배당에 앉혀놨는데, 그렇게 주님은 사랑해라 사랑해야 하는데 사랑 못하고 미워하니까 죽을 때 그런다는 거야. 내가 사랑할 걸 그런다.
두 번째 껄은 이렇게 죽을 줄 알았으면 예배 잘 드릴 걸 그런다는 거예요. 아니, 왔다 갈 줄 알았으면 내가 있어서 살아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한 번이라도 더 예배 아름답게 드렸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했겠냐는 거예요. 세 번째 껄은 좀 더 뭐 할 걸? 감사할 걸. 그냥 입술에 주님은 감사하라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렇게 주님 외치는데 이놈의 입술, 이걸 우리말로는 입술 나쁘게 말하면 뭐요? 주댕이, 주댕이. 이놈의 주댕이가 그냥 방정을 떨어가지고서 좋은 말 하기보다도 남 몰라 그러고 까시발라 그러고 아주 안 좋은 곳에는 일 등이야. 주댕이가 뭐에 일 등이요? 남 흉보는 데 일 등. 하나님은 내 입술을 만들 때 흉보라고 만든 게 아니라 찬양 부르고 하나님을 높이라고 만들어놨다는 거야. 저는 한 해가 지나가는 이 추수감사절이지만 한 해를 돌아보세요. 나 어떻게 살았나? 감사하면서 살았습니까? 미워하며 짜증하며 못마땅해서 아이고 저건 확 죽지도 않아. 저런 인생은 왜 죽지도 않아? 혹시 그런 마음 먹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도 밝힐 순 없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 우리 양지교회 성도들은 워낙 워낙 괜찮으신 분들이니까 그런 마음을 먹을 사람이 아닌데 그런데 먹고 있었구만. 저것 때문에 못 살겠다는 거야. 저것 때문에. 아, 사람이. 저. 근데 저희 장로교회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이라고 하는 교리책이 있어요. 교리책의 제일 일 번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이런 질문이에요. 사람이 제일된 목적이 뭐냐 그래. 하나님의 사람을 왜 만들어? 제일된 목적이 뭐냐? 제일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즐거움을 느낀 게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사랑 귀한 믿음에서 무엇으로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십니까? 돈 세면서 즐거움 찾으세요? 보석 끼면서 즐거움 찾으세요? 그건 사람의 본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본래 목적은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께 봉사함으로, 하나님의 헌신함으로 내 마음속에 기쁨이, 즐거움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무쪼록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의 마음속에 감사의 마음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아유, 하나님 뭐예요? 하나님 뭐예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래요. 한번 여쭤볼게요. 하나님 뭐가 그리 감사하십니까? 감사하다며 하나님이 뭐가 그리 감사하십니까? 근데 오늘 성경 속에 그렇게 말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뭐요? 쫓아내고 그래요. 뭐가 감사하냐? 원수 마귀가 나에게 달려들지 못하게 쫓아내 주셨더니 감사하다는 거야. 내 마음속에 악한 마음이 들어오지 못하게 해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내가 착해서 선한 마음 먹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니까 선한 마음을 먹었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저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당하기 전에는 뭐와 같았어요? 여호와의 동산과 같았다 그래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그건 다른 말로 말하면 멸망하기 전에 에덴 동산과 같았다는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내가 네 조카 있는 소돔과 고모라 땅을 내가 멸망시키겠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거기에는 내 조카 롯도 있지만 멸망시키는 건 하나님의 뜻이지만 그 동네에 믿음의 사람, 신실한 믿음의 사람 오십 명 있으면 멸망시키겠습니까? 하나님에게 물어봐요. 하나님이 그 동네에 의인 오십 명 있으면 나 멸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결국 아브라함이 내려가다 내려가다 열 명까지 내려갔어. 그러면 하나님, 내 죄송하지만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 열 명 있어도 멸망시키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랬죠? 그 성에 의인 열 명만 있어도 나는 멸망시키지 않을 거라고 그래요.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차피 열 명까지 왔으니까 다섯 명까지 얘기할 수도 있잖아. 다섯 명만 있어도, 아니 한 사람만 있어도 결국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한 것은 죄악이 많은 것도 있겠지만 그 속에 누가 없었어? 믿음의 사람이 없어서 멸망당했다.
내가 돈이 없어서 마음이 악한 게 아니에요. 지식이 없어서 내 마음이 괴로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없으니까 괴로운 거지. 믿음이 없으니까 괴로운 거지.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추수감사절을 잘 지켜라. 하나님 말 살아라. 너희를 침략해오는 이방 나라들을 내가 쫓아낸다. 그렇게 말해요. 저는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살아서 주 앞에 가시는 그날까지 원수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쫓겨나기를 축원합니다. 이거예요. 같은 값이면 좋은 마음을 잡으면 좋잖아. 같은 값이면 좋은 생각하면 좋잖아. 근데 신기하게도 같은 값인데 좋은 생각보다도 안 좋은 생각을 먹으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 얼마나 좋겠. 근데 미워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자, 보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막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아주지 않으니까 마귀가 내 마음속에서 판치도록 내버려뒀다 이 말이야. 즉 그 얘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왔으면 마귀가 들어오겠습니까? 못 들어오지. 쫓아버리지. 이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할 조건은 일 년 동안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안 좋은 것들을 다 쫓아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때를 따라 병들어 금방 어떻게 될 것 같았지만 그 병마도 쫓아주었어. 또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어, 이거, 이거 나 아무래도 나 예배 뭐, 나 죽을 것 같. 그런데 죽지 않고 또 하나님 병마 물리쳐 주시고 또 살려서 또 예배를 드립니다. 감사 아니에요? 저는 감사해요. 저는 감사해요. 지난주 한 주 동안 저 머리에 뭐 혹 같은 게 나가지고서 병원에 가서 권사님하고 씨티도 찍고 저 뭐 조직하는 데 가서 조직 검사도 지금 하고 해놨는데, 지난주에 설교하라는데 이렇게 말하면 여기가 울려가지고 내가 지난주에 설교를 그냥 하다 그냥 중간에 스탑하고 거의 그냥 마무리한 거예요, 사실은. 여기가 너무 이렇게 말하면 울려가지고. 그래서 권사님 아무래도 나 이거 너무 좀 아프다. 그러니까 우리 닥터한테 얘기해서 빨리 가보자. 그래서 닥터한테 얘기해서 그날 월요일날 얘기해서 월요일 그날 씨티를 찍고 수요일날 가서 이거 조직 검사 지금 하고 다 그랬어요.
제가 겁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겁 나요? 안 나? 저도 사람이야. 겁나. 제가 가장 겁난 것은 지금도 뭐냐면 이렇게 설교하다가 팍 쓰러지면 이거 어떻게 돼? 예를 들면 응? 어떤 목사님은 나 강단에서 설교하다 죽겠습니다. 난 제발 그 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목사가 강단 설교하다 쓰러지면 동네 평이 어떻게 할 거야? 목사가 강대상에서 설교하다가 응? 그 교회 무서워서 가겠어? 무서워서? 저도 공포스럽고 두려워서 지난주부터 제가 여기에 우리 그리 사모님들도 장판 깔고 있었지만 내내 매일 밤 여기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장판 아직도 있어. 안 걷었어요. 밤마다 기도했어요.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주님을 처음 만났던 어렸던 그 한참 주님을 뜨겁게 믿었던 그 모습을 회상시켜 주더라고. 장 목사야, 그 믿음 다 어디 갔니? 이거야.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누구나 다 당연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죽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한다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다 돌아가셔요. 애쓰고 용써도 다 돌아가셔. 어쩔 수 없어. 죽는 순간까지 주님을 붙잡고 그래 나 주님 붙잡고 천국 갈 거야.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마음을 먹을 수 있게 하는 게 누구냐는 거야. 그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여호수아 이십삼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어 너희 목전에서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오늘 저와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은 이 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악한 것들을 물리쳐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병들 수도 있어요. 돈도 없을 수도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어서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 악한 것들을 내 마음속에서 쫓아버렸다고 하는 고백이 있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저 사람 그렇게 미웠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와서 미움을 쫓아버려 버렸어. 내가 늘 불평하고 원망했는데 어느 날 주님이 내 속에 들어서 원망과 불평을 쫓아버렸어. 그러다 보니까 내 입에는 미움이 아니라 사랑이 있어. 왼수가 아니라 이해하며 용서를 하게 되는 모습도 갖게 되고, 그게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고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여기 말씀 속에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또 무엇을 감사할 것이냐 그렇게 돼요. 무엇을 감사할 거냐? 감사절 유래와 축복인데 감사절을 통해서 축복받는 무엇을 축복받을 거냐? 이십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앞에서 쫓아내고 뭐요? 너의 지경을 넓혀주는 축복을 주신다는 거야. 지경을 넓혀준다가 뭡니까? 땅을 많이 산다는 거요? 지금 땅을 많이 사? 사서 뭐 하려고? 농사하시려고? 저는 보니까 하나님이 또 지경을 넓혀주었어. 어떤 지경? 그래서 사모님이 내 옆에 온 곳이 영적인 지경을 넓혀준 거야. 이 선교사님 네 분이 양지교회 온 곳이 영적인 지경을 넓혀준 거야. 제가 아까 그 말씀했습니다. 여기 누가 돌아가시면 보고 싶어도 못 봅니다. 그래도 최 집사님이 계셔서, 권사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영적인 지경을 넓혀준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옆 사람은 미워할 대상이 아니라 내가 관리할 지경이다. 내가 관리할 지경이야. 미워하지 말어. 어? 미워하지 말어. 어떤 사람은 같은 예배당 다니는 철천지 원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말해. 나 저 양반 난 교회 안 나온다고. 그럼 지옥 가세요. 그 사람 때문에 지옥 간다고. 그 사람은 지옥 가시라고. 교회 안 나온다며 지옥 가시라고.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알아. 지금 주님이 내 속에 들어오니까 너의 지경을 넓혀준다는 것은 영적인 지경을 넓혀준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영적인 지경이 넓혀져서 하나님 뜻과 섭리를 바라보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적어도 믿음의 사람이면 영적인 지경이 넓혀져서 어떤 일을 만나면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가 영적인 지경을 넓혀서 알을까 모를까? 알지. 아유 재수없게, 아우 재수없어, 아 저런 인간을 또 보냈어, 아우 재수없어. 따라합시다. 당신이 재수없어.
당신이 재수없어. 늘 재수없는 일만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 뭐가 이뻐서 그 사람을 도와주시겠어요? 그러면 하나님 뭘 도와줄까? 하나님이 첫 번째 도와주는 것은 내 마음에 평강을 주십니다. 자꾸만 우리 양지교회 성도들이 불쌍한 마음이 나에게 들어갔어. 그래서 내가 말했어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불쌍한 마음을 준다. 긍휼한 마음을 준다. 우리 성도가 다 불쌍한 거야. 다 불쌍한 거야. 우리 제니퍼 장을 봐도 불쌍하고 조연의 성도님 다 내 마음엔 불쌍한 거야. 주님이 긍휼히 여기신다는 말이 그래서 있는 것 같아요. 유권사님 아프시지. 우리 또 서권사님네 또 연세 다 있지. 다 보니까 다 불쌍. 손방호 집사님 중내 산에도 지금도 또 살아계시지. 예? 우리는 손방호 집사님 더 빨리 돌아가실 줄 알았어. 솔직한 얘기로. 예? 그 살아계시잖아. 그래서 이분이 이거 사른, 사른 기념으로 이거 막 가일, 이거 다 갖다 놨잖아. 제가 왜 말하냐. 지경? 사업장 지경 넓혀주는 게 아니야. 땅 투기에서 땅 지경 넓혀주는 게 아니야. 내 옆에 믿음의 사람 한 사람 더 붙여주는 게 영적 지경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권사님이 내 지경이고 권사님들이 내 지경이고 우리 모두 권사님, 우리 또 이 선교사님 가정이 다 내 지경이야. 전혀 몰랐잖아. 내가 미국 땅에 올 때 구권사 알겠어요? 서권사님 알겠어요? 나 몰랐어요. 와서 보니까 주님께 지경, 영적 지경을 넓혀놨잖아. 내가 세상에서 술 마시면서 술집에서 만난 사람들이 우리가? 예? 카지노에서 땡겨 땡겨 하다 만난 사람이냐고? 아니야. 근데 은혜 없는 사람들은 세상 지경이 넓혀서 닐리리 만보야. 닐리리야 닐리리. 세상 사람들이야, 세상. 우리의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은 영적 지경을 하나님이 넓혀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 내가 당신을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시작. 맞아요. 지금 여기 같이 있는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 미워할 존재입니까? 감사할 존재입니까? 감사할 존재라는 거야. 믿습니까? 제가 지금은 좀 덜하지만 우리 성도들 많았을 때는 우리 권사님 있지만 어떤 성도는 눈을 싸납게 하면 가서 그랬어요. 집사님, 눈 그렇게 뜨지 말아요.
그랬어 내가. <laughs> 왜? 집사님 눈 그렇게 뜨면 은혜가 안 돼. 괜히 교회 와서 집사님 뭐가 못마땅한지 모르지만 교회 와서 눈을 이렇게 막 이래. 예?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아주 아예 예배당 들어올 때는 억지로라도 뭐하고 들어오라 그랬어? 웃고 들어오라. 그러니까 몇 사람이 억지로 웃어. 더 무서워. 더 무서워, 더 무서워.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주방에서 일하든 뭐하든 다 웃으면서 해. 웃으면서 해. 아니, 교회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불편을 줬습니까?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무슨 불편을 줬습니까? 주님은 여러분들의 축복을 줬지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속이 짤 좁아서 속이 좁아서 내가 못 같이 주님은 넓은 마음을 주셨다고 지경을 넓혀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을 마음을 넓혀주겠다 이 말이잖아. 믿습니까? 아무쪼록 우리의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근본 추수감사절이 말로만 감사가 아니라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용솟음치는 긍휼한 마음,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사랑해 줄까? 내가 저 사람을 돌봐주면 누가 돌봐줄까 하는 그러한 진정된 영적으로 넓은, 믿습니까? 그런 성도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